분반단 인 레스토랑 같이 있고, 예, 펜방 200밧. 저렴하게 얻었습니다. 뭐 산자부인은 불만족. 하루 200밧. 에어컨 필요 없고, 뭐 펜방 이거 뭐 뻔합니다. 근데 침대가 두 개네요. 문 좀 열어보세요. 여기 발코니 같은 게 있는데 이거는 뭐 view 없는 발코니, 환풍 발코니네. 욕실은 뭐 평범한 욕실에 핫샤워 되고 이렇습니다. 야시장입니다. 나이트 바자. 태국의 전형적인 야시장 풍경. 아직 사람이 생각보다 많이 없네요. 뭔가에 관심 가지는 산자부인. 지기네. 봐도 된다 하는데 표를 끊고 들어가 봐야 되겠죠? 표를 끊어야 되겠지? 작가 한 분이 이렇게 많은 관광객을 여기에 모이게 하는 그런 힘을 발휘하네.
<laughs> 정말 반짝반짝 빛나네.
근데 이제 태국의 사원들이 대부분 다 이렇게 다 이쁘고 그런데 이렇게 흰색으로 이렇게 또 옆에 조각 만들고 이래놓은, 밖에서도 뭐 볼 건 다 보네.
화려하니까. 음. 음. 그래, 밖에서
200바트 투자했으니까 우리는 안에 열심히 봐야지. 여기서 저렇게 기도를 하는가 봐. 이게 어떤 의미인지 무슨인지 모르겠네.
Yeah, that's hell.
해골도 있고, 아, 헬, 지옥을 지나가는가 봐. <laughs>
무서워.
당신이 대신 절해줘. 고마워. 이게 지옥신이야?
그런 것 같은데.
그렇겠네.
저승사자 일종의.
안에 사진 못 찍게 하네. 이야, 참. 대단하다. 대단하다, 대단해. 어머. 여기에도 사실은 작품들이, 이게 다 작품들이네. 유리를 이렇게 다 붙여가지고. 이야, 대단하다, 대단해. 우와, 뭐? 아, 참. 부럽다, 부러워. 한마디로 말하면. 이게 예술 작품이니까, 뭐, 그냥 흰색으로 페인트만 칠한 게 아니고, 일종의 유리공예 작품이다, 그죠? 야, 저기에 또 유리, 천장에는 또 유리가 좀 다른 것 같아.
이제 빛이, 어, 어,
그냥 유리 딱지만 붙여놓은 게 아니고, 천장에는 또 색다르게 되어 있는 거.
어, 어.
와, 이게 흰색 페인트만 칠한 게 아니네.
어, 그러니까 페인트에 이렇게 이제 유리 이걸 다 붙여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전체적으로 반짝반짝 빛이 나는 거야.
아, 와, 저녁에는 또 대단할 것 같은데.
이게. 어,
흰색이라서 잘 안 보일 수 있다.
잘 안 보이지? 아니, 여기 와서 셀카 한번 찍자.
아이, 셀카 잘 안 나와. 찍으려면 멀리서 찍어야지 좀 나오지.
어, 그래, 멀리서 찍자.
평화로운 곳이다.
새들이 있잖아.
안다.
봤나? 새 봤나?
아, 그 나왔다, 금방.
봤나? 들어갔다 나갔다.
아, 이걸 여기다가 사서 다는 모양이다.
아, 소원등 같은, 소원등인 것 같다.
뭐 일종의 소원등이라기보다는 자기 이름하고 뭐 해가지고 달았나 보네.
아, 그렇네.
네.
<laughs>
아?
어?
무료 관람터에서 이렇게 보고 벤치에 이렇게 앉아서 휴식을 취하고 공원처럼 하루 그냥 놀기 정말 좋습니다. 노트북 갖고 와서 그냥 노트북 작업할 걸 그랬어요. 여기서 쉬면서.